개념원리 수학 이 확인체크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 위의 점 p에 대하여 점 p를 지나고 직선 오피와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를 에프티라 하겠다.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에프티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첫 번째 조건은 직선 오피와 수직이다 라고 했으니까, 자, 일 번 조건에 의해서 먼저 직선 오피의 기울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직선 오피의 기울기는 자, t 빼기 영분의 t제곱 빼기 영이 되고요. 자, 그래서 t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직선 오피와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자, 직선 오피와 자, 수직 관계니까 기울기의 곱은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직선 오피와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모르니까 네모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t 곱하기 네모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래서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보시면, 자, 두 번째 조건은 y축과 만나는, 자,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를 에프티라고 하겠다라고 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두 번째 조건에 의해서, 자, 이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일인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그러면 y는, y는 마이너스 t분의 일에, 자, 지나는 한 점 t, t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t분의 일엑스 더하기 일이 되고요. 아, 일 더하기 t제곱이 되고요. 자, 여기서 y절편은 일 더하기 t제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구하는, 구하는 삼 번식. 자, 삼, 구하는 식을 삼 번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삼 번식은 이렇습니다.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에프티. 자, 우리 여기서 우리가 구해놓은 에프티는 t제곱 더하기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삼 번 조건으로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제곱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 그죠? 자, 영을 넣어주면 극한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다항함수, 다항함수의 극한값은 t가 영으로 간다. 그러면 영을 그냥 대입해주면 되겠다. 그죠? 예. 그래서 극한값은 일입니다. 감사합니다.